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많이 기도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 대통령이 뽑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려할 만한 점은 양쪽 진영에서 서로 진영에 대해서 너무 어, 싫어한다는 거예요. 너무 싫어하고 어, 그리고 너무 어, 오해가 많아서 앞으로 대통령 선출이 돼도 우리나라가 좀 더 안정이 돼야 되는데 조금 염려가 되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한 개인이나 한 집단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분노를 표출을 할 때는요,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분노를 표출할 때 왜 그렇게 이렇게 따지는 것보다 왜 그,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화를 내는지를 한번 곰곰이 따져보면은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겨나고요. 이해하게 되면 용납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많은 사람들이 속에 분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분노를 표출을 해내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온유하지 않습니다. 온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온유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어, 한자로 쓰면은 이 다음과 같습니다. 어, 따뜻할 온자에 부드러울 유자를 쓰거든요. 따뜻하고 부드럽다는 말 그대로인데요. Kindness, 친절함을 얘기하거든요. 많은 사람이 친절함이 없고 따뜻하지도 아니하고 또 부드럽지도 않아요. 그런데 역사적으로도 그래요. 인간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참 온유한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든데, 성경 역사적으로 정말 온유하다고 칭찬받은 사람이 한 명이 있거든요. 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말씀 보시면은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제 이 말씀의 배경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대적할 때 모세가 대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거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대적할 때도 모세는 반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만 기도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 모세는 이 지면의 모든 사람들보다 온유함이 더하다, 가장 온유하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모세보다 훨씬 더 온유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모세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었지만 이분은 온유 그 자체시거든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분은 따뜻하고 그리고 부드러운 것을 떠나서 그 자체가 완전히 온유함으로 어, 뭉쳐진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도 그러신 분이시고요. 우리 예수님도 그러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나에게 와서 배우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온유는 사람이 타고나는 건가요? 처음부터 온유한가요? 어, 그렇지 않죠. 아니, 모세를 봐도 그렇습니다. 아, 온유한 사람이라고 칭찬받았던 모세도요, 처음 사십 년은 어, 성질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 이집트 왕궁의 양자로 입양이 되어가지고 누릴 거 다 누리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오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질이 급한 사람이에요. 결국 살인을 하고 광야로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살인자면서 급한 성격의 모세가 어떻게 이렇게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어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호렙산에서 가시떨기에 있는 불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자신이 변화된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람은요, 하나님을 만나면 온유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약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성령의 열매로 표현을 하거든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온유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것을 금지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사람이 한번 온유해지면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기 때문에 이것을 막을 수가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과거에는 어, 참 못된 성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참 난폭했고 또 남에게 탓하기 좋아하고 성질내기 좋아하고 분노하기 좋은 사람인데, 물론 지금도 그러한 습성들이 남아있긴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면서 바뀌어지는, 주님의 은혜 안에 성령 안에서 바뀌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어, 보입니다. 얼마 전에 제 아내가 잠, 잠을 잘 자고 일어나다가 갑자기 아침에 저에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어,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꿈에 저가 제 아내를 좀 섭섭하게 하고 좀 구박하고 좀 그랬나 봐요. 어, 저는 좀 황당하죠. 저는 잠 잘 자고 일어났는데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황당한데, 그 얘기를 들을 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어, 사과했습니다. 어, 그래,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꿈에서라도 내가 당신 서운하게 한 거 있으면 어, 미안해요. 사과할게요. 이 말을 하면서 저는 제 자신이 조금 더 그래도 온유해졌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과거보다 그래도 많이 나아지고 있구나. 과거 같았으면 당신이 꿈을 꾸고 왜 나한테 소리를, 어? 이렇게 항의를 해? 이렇게 좀 화를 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점점 그러해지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온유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또 온유한 사람은 어떻게 온유하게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요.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어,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예, 그들이, 어, 우리가 어, 삶을 평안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데 특별히 우리가 구원받기를 위해서 하나님 쉬지 않고 노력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어, 화목케 하는 그 중보자가 되어주셨고, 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어, 가까워질 수가 있게 되었는데, 그 예수님은 분냄도 없으시고 그 다음에 화냄도 없으시고 온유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실 수 있으시고, 그러므로 팔 절에 남자들은 손을 들어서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온유한 사람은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팔 절 말씀에 분명히 그렇게 했죠. 손을 들어서 기도하는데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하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온유한 성품을 닮는 사람들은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면 당연히 온유해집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사람이 되는데요. 기도하는 사람이 성령을 받는 사람이고, 기도하는 사람이 온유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예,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 오늘 하루 거룩하게 살게 해주세요. 온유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 화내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과 그냥 일어나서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 하루 동안 누가 더 온유한 사람이 될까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요, 온유한 성품을 발할 수 있어요. 또 본인이 기도했기 때문에 생각을 합니다. 화날 때에도 화내지 말아야지. 내가 참아야지. 내가 남을 용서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온유한 성품이 그 마음에 깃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어, 나라와 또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온유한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또 우리가 온유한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그래서 나라가 평안하고 또 나라가 행복하고 국민들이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온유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기도가 너무나도 중요하고 필수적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온유한 사람은 분노와 다툼이 없이 사랑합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은 다투지 않아요. 화내지 않아요. 성령이, 성령의 열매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어, 저 사람이 나에게 악하게 하고 저 사람이 나에게 어, 참 잘못하더라도 저 사람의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저 사람의 어, 성향과 저 사람의 습성을 생각을 해보면 저 사람이 사랑스러워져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한 행동이 이해가 됩니다. 왜 화를 낼까를 생각해야지, 화를 낸다고 당신이 나에게 화를 낼 수 있어. 왜 저 사람들은 화를 내? 이렇게 분노를 하면 분노가 분노를 아, 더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악한 상황으로 치닫게 되거든요. 사람을 이해하고 용납한다고 하는 것은 사랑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십시오. 사람을 사랑으로 바라보면요, 그 사람이 혹시 분내더라도 이해할 수 있게 되고요. 나도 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분노하는 상황 속에서도 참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내지 마시고 다투지 마시고 사람 사랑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사람을 사랑했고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 어, 온유하지 않음을 후회할 날이 옵니다. 여러분, 어, 화내시고 후회해 보신 적 있으시죠? 어, 실컷 화를 냈는데 아유 참 그러지 말걸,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런 생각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모두 후회를 합니다. 그런데 화를 내서 후회한 적이 참 많아요. 그러지 말았었어야 했는데. 저도 최근에 그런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어, 교회에서 참 일을 하고 열심히 하고 돌아가는데 집안이 좀 엉망이 된 경우가 있었어요. 집안의 수도가 얼어가지고 녹이지 않고 참 가족이 다 고통을 당하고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잠깐 화가 났습니다. 제 아내와 가족들에게. 나는 밖에서 하루 종일 고생하고 들어왔는데 왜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수도도 녹이지 아니하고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으로 좀 분노를 낸 적이 있는데요. 그러고 나서 굉장히 후회했습니다. 어차피 내가 할 일이고 내가 도와줄 일인데 아 내가 왜 그들에게 화를 냈을까? 그냥 참고 묵묵하게 어, 수도를 고쳤으면 어, 또 수도도 빨리 고쳐졌습니다. 그러면 좋은 남편과 좋은 아빠가 되었을 텐데 그 잠깐 사이를 어, 참지 못하고 화를 내고 그리고 참 많이 후회했어요. 내가 하나님 닮아가는 온유한 사람이 된다고 하지만 여전히 내 속에 있는 그러한 습성들과 나쁜 그러한 습관들이 여전히 남아있구나 생각하면서 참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화를 내시고 누군가에게 분을 내시고요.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지 못한 다음에 시간이 지나갔을 때 여러분, 어, 마지막에 너무 후회하지 않겠습니까? 혹시나 어, 그 사람의 영정사진 앞에서 미안해 라고 말을 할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그런 상황이겠습니까? 평소에 참 잘해야 되는데요. 평소에 화내지 않고 온유해야 되는데요. 그러므로 여러분, 온유하지 않으면 언젠가 크게 후회할 날이 분명히 올 수 있어요. 하루하루 화내지 마시고 사시고요. 하루하루 기쁨으로 사시고 감사하면서 사십시오. 사랑할 날도 우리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우리에게 많이 남아있지 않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후회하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해서 온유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십시오. 어, 후회하며 살지 마십시오. 온유한 가운데 주님의 성품을 닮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사오니 온유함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더해주셔서 이제는 분내고 다투는 사람이 아니라 따뜻한 사람, 그리고 용서하는 사람, 감싸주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